유하, 안녕하세요. 유태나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가디언 테일즈라는 게임을 해볼게요. 자, 일단 제가 조금 키워놨거든요. 전설이랑 각성이 아직 만들지 못했어요. 어떻게 하면 제가 아직 각성을 못 만들어서 여러분 승급하지 하면 되겠죠? 승급하면 이렇게 됩니다. 네. 아, 이건 아니죠? 자, 이거는 음, 좀만 돌리면 더 확정으로 나오거든요. 정, 아무 전설이나. 근데 어, 이게 아니네? 아, 이거 아니네? 어디있지? 아, 여기 있다. 일단 보석 먼저 가죠. 일단 얘 하나씩 하고요. 선정해서 제가, 제가 좋은 걸 좀 뽑아가지고, 얘도 뭐 좋은 건데 어딨냐? 이 발리랑 말리나가 좀 좋거든요? 요거는 업데이트로 나온 거고, 뭐 좀 안 됐어요. 몇 개. 안 됐어요. 자, 일단 시작하죠. 아, 보상이 떠있네요. 아, 자, 일단 패스 이거 버릴게요. 패스 보상. 이제 모함 가시죠. 자, 일단 할게요. 제가 얘는 먼거리 캐릭터예요. 봐봐요. 먼거리 캐릭터죠? 이렇게 공격하면 돼요. 먼거리에서. 레벨만 더 채우면 피해가 금방 되거든요. 그쵸?
좋아, 이걸로 마무리. 이거면 된 거지?
이렇게 가면
나
근데 아까 약간들이 너무 세고 그래요. 근데 이렇게 처리하면 보상 같은 걸 받아요. 요걸 들어가지고, 봐요? 응, 요거 이렇게 손바닥 모양이 뜨죠? 요걸 클릭하고 폭탄을 붙이고 던져줍니다.
나 또 들고 한 번 더 들어. 이렇게 해줘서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자, 여기 타줍니다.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좀 가지가 이렇게 가면 되고, 아, 또 아깝네.
화살이
복수를 이렇게 달라요. 필살기로 좀 써줍니다. 오, 아주 간단하죠?
이걸로 마무리. 이거면 된 거지?
자, 아래로 가줄게요.
너무 약한가?
아, 아까 진짜 많이 나오네요. 음, 뭐 그럴 수도 있죠.
이겼다. <laughs>
님들, 요거, 요거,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. 이거에 숨을 수 있고, 자, 여기 다 낀 거죠? 간단해요. 자, 무릎뱀 있잖아요, 이거. 무릎뱀 보석이거든요? 무릎뱀은 소환해서 장비는 뭐 쓸데 없어요. 요거 하시면 돼요. 전 한번, 요게 전 확정이 이미 끝나가지고, 확률. 아, 제가 지금 한번 뽑을게요. 아직 부족해서 뭐랄까? 아니요. 보사 그게 있으면 딱지가 있으면 나올 확률이 조금 있거든요. 일단 해볼게요. 네. 팔에서 어 이것도 근데 어 그래 레벨업. 아, 캔슬가 제가 다 깨가지고 일단 다시 모험 시작할게요. 자, 들어가줍니다. 저 커피가 있어야지 할 수 있거든요. 굳이 말을 안 걸어도 돼요. 금표 아니냐.
목표가 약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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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, 나, 날, 날 수 있는 그 발 있잖아요.
좋아, 이걸로 마무리.
이건 굳이 꼭 안 막아도 되고, 그냥 이거 아래 뭐 해야 돼요.
이거면 된 거지?
이것도 미션이니까. 어떤 아이가 뭘 튀었는데. 응. 저 상자 모양 있죠? 저는 그게 필살기예요. 계속 따라가 줍니다.
자, 가주죠? 가죠? 자, 꼬맹이가 계속 보이잖아요. 그래도 계속 뛰어줍니다. 이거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뛰어줍니다. 어디 갔죠? 짜잔. 일단 계속 뛰어줄게요. 자, 뛰어줍니다. 언제까지 달려야 되나요, 이거? 이거 뭐 가는 길이네? 이건 뭐죠? 왔던 길이네요? 일단 계속 뛰어보죠. 어떤 게임을 이렇게 하는 게 생겼나봐요. 계속 따라가야 되는데. 아, 거의 다 왔나? 너무 어려워. 아, 아, 언제 끝나는 걸까요? 음, 계속 똑같은 길을 한데. 한번 뛰어보죠. 아! 자, 영어로 해주세요. 자, 로비로 그냥 들어갈게요. 다시 뭔가 떠있긴 했는데. 자, 이렇게 다시 하겠습니다. 그렇죠? 이제 할 게 없어요. 음, 일단은, 여기 영상이어서, 이건 원래 나오는 거고, 저는 운이 없어서 맨 마지막에 나왔어요. 정말 좋은 거예요. 자, 딴 게임으로 이동할게요. 유하, 안녕하세요. 유태나예요. 오늘은 요, 안 돼! 입에 와서 점프를 해볼게요.
방금 전에 떨어져서 어, 체크 포인트가 좀 렉이 걸리네요. 어, 어, 참 아슬하죠 하죠. 응? 여기 꼼수가 있습니다. 꼼수. 아, 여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. 안 돼! 여기 사람이 두 명밖에 없어요. 이상해요. 너무 어려워요. 응? 쉬운데? 이걸 못 깨! 내가 못 깨네. 음, 같은 앞으로 좀 할 거고요. 저 좀 하고 있었어요. 여러분한테 아! 좀 보여주라고. 편집은 못하고요. 서로 받아야 돼요. 안 돼! 아, 강아지가 더 어렵네요. 안 돼! 링크는 없으니까 그냥 입양하세요 치면 나오니까 하시고, 간단히 제가 이름을 좀 보여줄게요. 아, 근데 강아지만 낄게요. 어, 친구 왔어? 친구는 아니고요. 뭐야? 예, 예. 안 돼! 고지가 앞인데. 진짜 까비고요. 곧 있으면 영상 끝마칠 거예요. 안 돼! 아, 친구가 밀었어요! 이거 얼굴을 밟으면 안 될 것 같고요. 강아지일 때는 이거 얼굴 밟으면 안 돼요. 안 돼! 아, 진짜 어렵네요. 멘트 풀이네요, 진짜. 딱 강아지만 넘어가기로 했고, 강아지만 하겠습니다. 또 거지가 앞인데, 아, 살았죠? 응? 강아지부터 안 해? 얘 뭐인가? 아, 참새? 일반? 참새! 맞아요? 아, 꼼, 꼼수 할 수 있는데, 진짜. 꼼수는 없, 응. 그럼 유바!